성형수술이라고 하면 아이들이 부모님한테 졸라가지고 하는 경우들이 많잖아요. 근데 최근 들어서는 부모님들한테 이렇게 물질적인 선물 대신에 젊음을 되찾게 해줄 수 있는 방법들로 대체되고 있다라는 소식입니다. 그거를 오늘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안녕하세요. 비더뉴 원장 백승욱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불효자는 운대는데 울어도 돼요? <laughs> 저희 부모님이 선물 되게 싫어하세요. 쓸데없는 데다 돈 쓴다고 선물 되게 싫어하셔서 항상 이것만 드리고 있습니다. 나이 드신 어머님을 모시고 온 줄 알았더니 며느리인 경우들도 있었고요. 자매인 줄 알았는데 딸하고 며느리하고 같이 부모님들 피부관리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도 봤고, 요즘 그런 훈훈한 모습들을 자주 보는 것 같아요. 많이 다르다고 볼 수 있죠. 연예인들이 아니면 중장년층들은 자신의 이미지가 급격하게 변하는 거를 아무도 원치 않으세요. 가장 보편적으로 관심 있어 하시는 게 10년만 젊어졌으면 좋겠다. 그런 차원에서 이제 저희도 포커스를 해서 이제 상담을 해드리고 있죠. 쌍꺼풀 없다고 무조건 쌍꺼풀 권하고, 볼살 처졌다고 해서 무조건 다 페이스 리프팅으로 끌어당기고, 어디가 조금 꺼져 있다 그래가지고 무조건 지방이식을 하는 게 아니고, 그냥 그분이 거울을 봤을 때 제일 눈에 띄는 부분, 그 부분에 맞춰서 성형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확실한 거는 미적인 것보다는 동안 성형 쪽이 주된 거다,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제일 흔한 게 눈꺼풀 처진 거랑 피부가 처짐으로 인해서 눈꺼풀 들어올리는 게 힘들어지는 후천성 안검하수, 이런 것들이 이제 제일 흔한 증상 중에 하나예요. 그런 분들은 일단 처져 내려온 피부를 제거를 하고요. 필요하다면 눈매 교정술을 살짝 할 수도 있습니다. 쌍꺼풀을 기본적으로 만들어 드리지는 않고 있어요, 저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쌍꺼풀이 없는 분들이 갑자기 생기게 되면은 굉장히 싸나워졌다라는 소리들을 많이 듣는다고들 해요. 물론 그것도 자연스럽게 잘 하면 되겠지만, 그래서 거울을 든 상태에서 쌍꺼풀을 만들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그게 본인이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쌍꺼풀 수술 해드릴 수도 있는 거고요. 눈 밑에 이렇게 지방이 이렇게 튀어나오기 시작하면서 반달 모양으로 불룩하게 튀어나오는 거, 그리고 그 튀어나온 걸로 인해서 그 밑으로 그늘져서 생기는 다크서클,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문의를 주시죠. 그런 분들은 눈 밑에 지방을 제거하고 늘어진 피부를 또 제거해서 이렇게 봉합해드리는 그런 수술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처진 피부나 주름 같은 경우에는 일단 중년이 넘어가기 시작하면 보톡스를 저는 추천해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수술을 할 수 없는 부위들도 많고요. 한번 깊어진 주름은 보톡스나 필러를 아무리 많이, 아무리 세게 맞는다고 해도 해결 안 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보톡스나 필러를 필요한 시기에 적절하게 맞으시면은 깊은 주름 없이 천천히 노화가 진행되는 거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볼륨들이 많이 부족해지는 경우들이 있는데, 대표적인 부위가 눈 위가 꺼지면서 쑥 들어가 보이는 그런 경우라든지, 볼지방이 이렇게 빠져서 굉장히 왜소해 보인다든지, 관자놀이 쪽이 빠지면서 머리뼈와 광대뼈가 굉장히 많이 돌출되어 보인다든지, 이렇게 전반적으로 볼륨이 부족하신 분들은 복부나 허벅지에 지방이 있으신 경우에는 지방이식을 먼저 추천을 해드립니다. 필러를 하시게 되면은 간편하기는 하지만 필러의 지속시간이 1년에서 1년 반 이상 갈 수 있는 필러들이 안전한 것 중에는 없기 때문에. 그리고 또 한 가지, 며칠 전에 어떤 환자분이 여쭤보시던데, 나이 들면 지방이 퀄리티가 안 좋아서 잘 못 살아남는다, 해도 금방 빠진다, 자주 해야 된다, 그렇게 맞냐라고 여쭤보시던데, 그렇지는 않아요. 어떻게 넣느냐, 어떻게 처치를 하느냐, 그리고 어떻게 관리를 하느냐에 따라서 생착률은 결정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가 처져 내려온 경우에는 올려야 되겠죠, 다시. 요즘은 실들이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어서 간단하게 실로도 충분히 리프팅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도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노화로 인해서 불편함을 느껴서 결국 성형외과에 오시는 것들을 보면서 1살이든 5살이든 10살이든 우리가 노년을 대비하면서 조금이라도 더 아름다운 모습을 준비하는 거는 어떠실까요? 이렇게 오늘은 효도 성형과 관련돼서 이것저것 알아봤는데요. 일단 자녀분들이 부모님을 모시고 부모님을 위해서 성형외과나 피부과를 내원하신다. 그분들은 효자, 효부가 맞습니다. 그런 제안을 받으신 어르신들은 거절하거나 외면하시는 것만 능사가 아니고 다 같이 즐겁게 받아들여 주시는 것도 저도 자식된 입장에서 생각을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본인이 평소에 관심이 있었던 거, 하고 싶었던 거, 그리고 정말로 필요하다라고 생각되는 것들을 저희 의료진들이 콕콕 집어 드릴 테니까 상담 받아보시고 정말로 땡기는 거 한두 가지 있으시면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말고도 또 더 궁금하거나 하시고 싶은 얘기 있으시면은 댓글 달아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